난너 엄마가 아니야. 아니, <laughs> 엄마. <Funny, mommy. 웃음> 와, 근데 소름이다. 만약에 음. 내가 이 머리를 뿌셨으면 이런 이야기도 못 듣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크고 뾰족한 달팽이? Big, 야, 엄마는 다시는 잠들지 않을 거야. 맑은 정신이라면서 음, 애기인가봐. 음, 이거 끝인가? 어, 이거 나 이거 봤어. 컷씬에서 봤어 여기. 어? 더럽혀진 부조. 오! 오 깜짝이야 어, 이거 게임 시작할 때. 오. 와. w h o w h o 아무것도 모르던

뭘까? The Grand Design, The Restoration of the Mind Flayer Empire, The Dream of All e l i i t 물론 난 안개걸음 혹은 천문으로 도망칠 거예요. 회복기. 그자 그러세요. 귀족 영예라서 어. 이거 못 만졌던 그때가 어. 아주 이제 잘만지죠오 어, 노래 봐. 아 그때는 막 징그럽다고 막 소리 질렸는데 지금은 막 호흡이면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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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뭔가 나올 것 같죠. 어 무서. 이제 드디어 절대자 본다. 들어간다. 이길 수 있어. 케일 마법 짱 쎄요. 와. 케일을 믿어. 오. 어 얘네가 이렇게 절대자야? 와. y a i a d o 마는 애다. Oh, Kotashi! You, you, I answer to. to. Throne! <GUYS> oh, the Tukamakotamang <laughs> salute. Yes. With cleavers through his blood-starved flesh. You oh, forget yourself, Oren. I've played my part. But what of the astral prison? A rogue, true soul. Oh, but you time, and you ran from him. Sure that they would follow and deliver it into my hands here if you would cease these distractions. Wow. The distractions have been yours, Catherick. Perhaps oh, we oh. you should have dug your daughter up. So you haven't lost your edge. but just still not as sharp as orin i wager 와 <목소리> 저런 캐릭터가 <목소리> 제일 무섭더라 증거로 어. <목소리> <목소리> 진짜 미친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약간 쟤 <목소리> 누구지 양갈래 머리 아, 아 할리키가 어. 뭔가 어떻게 <목소리> 행동할지 예상이 안 가셔요 어린은 i can wait for you no l o n g The plan We're going to the city, and we expect you to follow. 아 이렇게 또 튀네요. 캐토릭떠오르의 권위를 떨어지게 한 파티가 몰래 엿듣고 있잖아요. 와, 아, 를체 찐? 아, 근데 저렇게 스킬 이름 말하면서 저렇게 쓰는 건좀멋 아, 유천도 맨날 무만 공격 댕공 하는구나. 어, 뇌 모양이야 아 징그러 대박 똑똑하겠다 모양이 뇌 모양일 뿐이지 쟤 똑똑하지 않아 그래도 뇌가 크잖아 뇌가 크면은 똑똑해요 오한 마디씩 하세요 약간 웨딩 피치 같다 Eldr b One of the cruelest and most <laughs> powerful creatures in existence 엘더 브레 b 게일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저거 아주 그냥 볼룸이야 뭐야 아오 어, oh, 성장했어 아아 음. 아아아 지금 게일이 자기가 지금 폭발하겠다고 하는 거요 그런 것 같은데요 음. 제가 게일의 그 상급 스킬을 4개 찍었거든요? <laughs> 정령 소환, <laughs> 바위 벽 소환, 폭풍 서리, 그리고 뭐야 하여튼 개쩌는 거 4개 찍었는데? 그걸 배웠는데? 갑자기 <laughs> 나 터지겠다 <laughs> 안돼나 스킬을 써보자 게일아 <laughs> 나, 난 세계보다 그 스킬 써보는 게더 중요한데 나의 미더 게일. 다른 방법을 찾을 거야. 물러서, 결정하는 건 나다. t s t r 와, 그래, 게일 솔직히 너도 죽기 싫었잖아. <목소리> 스킬을 써봐야지. <웃음> <웃음> 야, <laughs> 진짜, 진짜 미친놈이네. <laughs> 이렇게 세계의 <laughs> 네, 네. 운명은 음. 바뀝니다. t <laughs> Behold. <스키> 레이븐 가드. 근데 헐윌 아빠 아 o u r word f l 우 p in vain, oldeling. 한 n c e the w h e 달. 이쿠르프스킬 4개 찍었다니까? <laughs> 나최강인데 지금. 아우 자존심 상해. 아우 자존심 상해. 어, 캔들 <laughs> 떨어 밖에안 <게> 남았다, 죽이죠? <laughs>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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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박! 와, 종조. 니 어, 류천이 친구 있다. 어, 아, 아버지. <웃음> <웃음> 야, 케 레벨을 안했으면 여기서 세계가 끝날 수도 있었네. <laughs> There you are. As